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목사님이 부서 준비를 조금 하다가 오늘 <laughs> 시간을 착각했습니다. 지금 10시가 아니라 9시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이렇게 생방송을 마지막 생방송인데 좀 늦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이제 봤던 말씀은 요한계시록이 어떤 책인가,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이제 어떻게 해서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어렵게 받아들여져 왔는가, 이제 그런 얘기를 조금 드렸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요한계시록에 있는 실제 내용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이제 요한계시록에 또 기록한 배경과 목적은 당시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과 환난들은 장차 우리가 겪게 될 이 영광과 좋게 비교될 것이 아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 1장의 말씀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요한계시록이 어려웠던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한계시록 1장의 말씀을 볼 텐데요. 요한계시록 1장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할 때 요한이 밧모라는 섬에서 이제 혼자 유배가 되어 있을 때 거기에서 글을 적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그러니까 일어났던 일들이 아니라 반드시 속히 될 일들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 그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근데 그 종들이라는 것은 작게는 당시의 초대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고, 또 크게 넓게는 앞으로 오고 올 모든 성도들에게 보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시고자 요한에게 보낸 것이라는 거죠. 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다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워 왔다. 그래서 우리 1장 1절부터 3절까지를 읽었는데 여러분 읽으시면서 해석할 것이 전혀 없죠. 네, 해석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읽으시면은 다 알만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가급적이면은 해석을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이 문자 그대로 담겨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우리가 주의 깊게 보려고 한다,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어서 또 말씀을 보면, 같이 이어서 보면은 때가 가까이 왔다. 그래서 4장에 보면은 4절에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편지를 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그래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여러분 그래서 밑줄을 한번 그어보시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읽어가면서 밑줄을 그어놓은 부분이 있을 텐데 거기를 주의 깊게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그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래서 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조금 말이 길지만 우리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정녕 그러하리라. 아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빨간색 구름이 뭔가, 구름, 여러분 구름 한번 잘 주목해서 봐보세요. 이 구름이 뭐냐? 구름은 그냥 구름입니다, 여러분. 구름은 뭐냐? 여러분 구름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해석하는 글이요 정말 많아요. 이 구름을 해석하는 글자가, 해석하는 글이 구름처럼 올라옵니다. <laughs> 구름이라는 단어를 해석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해석을 하시는데 여러분 구름이라는 단어가 뭔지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라고 했으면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모닝을 타고 오시든지 티코를 타고 오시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오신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구름이 뭐냐, 첫째, 둘째, 셋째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그동안 요한계시록을 어렵게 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이 모든 것을 다 해석하려고 시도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게 지금까지 해왔다는 겁니다. 가급적이면은 해석을 하지 않고 우리 읽으면 다 알만한 내용들이잖아요. 그 내용들을 그대로 읽어가서 쭉 볼 겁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다. 죽은 자들, 이 음부에 있는 자들과 그리고 지금 하나님 나라에 있는 자들조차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다 알게 오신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전능한 자에도 여러분 밑줄 한번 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함으로 말미암아 밧모라고 하는 섬에 있었다.
이제 갇혀 있었던 거죠. 유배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다는 겁니다. 일곱 금촛대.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이 지금 밑줄 그으라고 하는 것을 이따가 챙길 겁니다. 목사님이 설명을 안 드린다고 해서 왜 설명을 안 하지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다 챙길 거니까 잘 따라와 보시면. 지금부터 이제 이 13절을 읽을 텐데요. 목사님이 읽어드릴 때 이 읽어드리는 것을 가만히 여러분 들으시면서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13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에 하얀 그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왼손에 그의 입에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빛나는 것처럼 빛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여러분 요한이 돌이켜볼 때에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상상을 해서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면 이 모습이, 이 지금 인자 같은 이가 거닐고 계시는 이 모습이 여러분 초라한 모습이에요? 아니면은 위험 있는 여러분 굉장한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는 겁니까? 초라한 모습 같으세요? 위험 있는 모습 같으세요? 네, 그쵸? 위험 있는 모습 같으시죠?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영상을 보고 그림을 본 거를 글로 썼는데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그렇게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신 거는 참 여러분 잘 보신 겁니다. 학자들은 여러분 이게 안 보입니다. 왜 안 보이느냐? 이 가슴에 끌리는 옷은 뭐냐? 가슴에 금띠는 뭐냐? 머리에 털에 흰 양은 뭐냐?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안 보여요. 근데 여러분 이 요한이 썼던 내용들을 잘 머릿속에 상상해 보면서 보면은 위험 있는 모습이다. 그쵸? 위엄과 영광 있는 모습으로 오셨다. 초라한 모습이 아니시다. 이해가 되시죠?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져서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여러분 내가 볼 때라고 하는 이 내가가 누구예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요, 산전수전 다 겪으신 분인데 이 네로 황제의 박해 속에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평소에 예수님이랑 요한도요, 굉장히 막역한 사이셨어요. 친밀한 사이셨는데 그런 요한이 보기에도 지금 영광 중에 나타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굉장하고 위엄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모습에 압도되어서 죽은 자 같이 되었더라. 여러분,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요? 두려워할 정도로 여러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시니까 죽은 자 같이 된 그 요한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죠? 이해가 되시죠? 18절에 곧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살아있는 자라, 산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내가 가졌다. 산자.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은 분이 아닙니다. 지금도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분이 아니세요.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시고 그리고 살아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모습을 믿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빈 무덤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빈 무덤. 믿으십니까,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살아있다. 근데 내가 전에는 죽었었노라. 이제는 살아있다. 그쵸? 아멘이시죠, 여러분? 그래서 볼지어다 예수님께서 사망도, 음부, 지옥의 열쇠도 누구에게 있느냐? 여러분, 지옥의 열쇠가 염라대왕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지옥의 열쇠가요, 하데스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망과 음부의 권세까지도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해가 되시죠? 내가 지금도 살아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모든 권세는 누구에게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살아있는 예수가 아니냐. 초라한 모습이 아니라 요한이 보고도 까무러칠 정도로 위엄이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다. 그 예수님께서 일곱 금촛대가 여러분 뒤에 나오지만 일곱 교회인데 이 일곱 교회의 사자들, 교역자들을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떻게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시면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위엄과 영광이 충만한 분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전능한 분이시니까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땅의 임금들의 머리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들과 교역자들을 붙잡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아니라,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지금 대통령이 아니라, 저 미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임금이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1장을 전체를 묶어서 딱 한 문장으로 만들면 주제가 뭐예요? 딱 한 문장으로 만들면 주제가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이 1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 지금 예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어제 말씀드렸죠. 그 2차 박해가 시작되면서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 때문에 다들 교회가 초죽음이 되어 있습니다. 벌벌 떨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으니까 그 영광스러운 위엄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서 이제 요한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요한아 너는 이제 내가 본 것, 그리고 지금 있는 일, 그리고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요한계시록에는요 딱 세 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 개. 첫 번째는 내가 본 것, 두 번째는 지금 있는 일, 세 번째는 장차 될 일. 그래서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 1장 19절에요 딱 세 개를 줄을 그으시면 됩니다. 장차 될 일, 그리고 지금 있는 일, 내가 본 것. 이 세 가지만 해결하면은요 이제 하산하시는 겁니다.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으시고 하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20절에 보시면은요, 내가 본 것은 나오죠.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본 것은 하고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이 본 것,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 그리고 일곱 금촛대다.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다. 또 비밀 나오니까 무슨 비밀이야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비밀이야 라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나와요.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비밀은 바로 나오죠. 해석이 나오죠. 네, 여러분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다. 사자. 이거를 또 옛날에는요, 해석을 할 때 라이온이라고 했습니다. 라이온. 그래서 <laughs> 사자, 동물 사자라고 해서 사자. 근데 그게 사자가 그 사자가 아니고요. 이 교역자, 사자, 보내심을 받은 자, 사명을 받은 자, 그 사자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영어 성경도 번역할 때 라이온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번역도 틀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킹 제임스 버전엔 또 이걸요, 엔젤이라고 했어요. 엔젤. 엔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히브리어 원래 그 성경이에요. 말라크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인데 그 말라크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심부름을 하는 사람, 심부름꾼 첫 번째 의미고, 두 번째는 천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천사. 여기서 여러분 말하는 일곱 교회의 사자, 그 말라크는 누구겠어요?
일곱 교회 사자 말라크는 천사일까요? 여러분, 사자, 보냄을 받은 일꾼이겠어요? 후자겠죠? 아니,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뭐하러 붙잡고 계시겠어요? 일곱 교회의 그 일꾼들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교회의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니까, 그 일곱 별을 붙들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곱 금촛대는, 일곱 촛대는 바로 일곱 교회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저 일곱 교회들 막 두려워 떨고 있는 그 교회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안절부절 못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저 천국에서 그냥 올라가서 보좌에 그냥 계시는, 천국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너희 일곱 교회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너희 일곱 교회의 교역자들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일곱 교회의 사이를 거니시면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그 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쭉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에다가 편지를 써 보내는 거예요. 그 일곱 교회가 바로 여기 보시면은 에서, 버두, 사빌라. 에서, 버두, 사빌라. 이 일곱 교회에다가 편지를 쓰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이제 있는 일, 지금 내가 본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본 것 다음에 아까 또 뭐였었어요? 지금 있는 일이 있죠. 지금 있는 일. 네, 지금 있는 일은 뭐냐? 지금 있는 일은 우리 바로 뒤에 요한계시록 2장부터 3장까지 이어지는데요. 에서, 버두, 사빌라 이 일곱 교회가 지금 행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곱 교회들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할 거 없이 모든 교역자들이 두려워 떨면서, 야, 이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 금방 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 요한은 이제 곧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금방 오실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이 교회들이 지금 오히려 예수님 오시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더 여러분 더 해야 돼요. 더. 지금 너희가 예수님 오시면은 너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냐. 너희의 믿음을 돌아보아라. 너희 에베소 교회에 너희가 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고 잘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데 너희를 지켜 돌아보고 깨어 근신하라. 서머나 교회에 너희 잘하고 있는 건 뭐고 잘못하고 있는 건 뭐다. 너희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너희가 바로 알고 예수님께서 당장 오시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행위와 믿음을 온전하게 하라. 여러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2장부터 3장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게 뭐겠어요, 여러분? 우리 두 번째 말씀하신 지금 있는 일.
이겠죠? 지금 있는 일. 여러분, 이 에서보두 사빌라 이 일곱 교회에다가 예수님께서 보실 때 책망받을 것도 있고 그리고 칭찬받을 만한 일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중간 성적표가 지금 내려온 거죠. 중간 성적표가 내려와서 지금 오히려 예수님께서 너에게 오기에는 너희 모습이 오히려 엉망이지 않느냐, 더 온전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모든 사람들, 이 글을 읽는 모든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일곱 교회들에게 하는 모든 말씀을 듣고 너희 스스로를 이 교회들을 칭찬도 들어보고 책망도 들어보고 칭찬을 따라가고 책망을 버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라 라고 하시기 위해서 글을 쓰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여러분 이 2장부터 3장까지의 내용이에요. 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번 <clears throat> 이제 두란노 큐티를 하면서 이 부분은 많이 사실 봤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부분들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우리 새벽도 이제 그런 말씀 때 많이 나눈 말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목사님이 다루진 않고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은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집에 가셔서 잘 읽어보시다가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게 있어요. 그거는 적으시고 칭찬받을 만한 거 뭐인지 적으시고 책망받을 만한 일 하신 게 있습니다. 그건 또 책망받을 만한 일에 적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쭉 교회들을 나열하시고 칭찬받을 것, 이렇게 책망받을 것을 적다 보면은요, 책망이 없는 교회가 두 교회가 있고 칭찬이 없는 교회가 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도 쭉 보시면서 책망받은 교회들의 이 책망을 받지 않도록 우리가 회개를 하고 칭찬받았던 이 칭찬받은 교회의 성도들의 칭찬받는 행위를 본받아서 그대로 살아가면 되겠죠. 여러분 이건 숙제입니다. 숙제. 이것까지 목사님이 다 하면은 여러분 좀 과하죠. 여러분 다 들어가셔서 혼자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숙제로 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내일부터는요, <clears throat> 앞으로 될 일, 이제 오늘 1장에서 내가 본 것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있는 일은 2장, 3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장차 될 일에 대해서 4장부터 내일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는 또 주일부터 시작해서 특별 새벽 기도학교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는 녹화로 좀 방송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새벽 특새 기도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른 시간에 영상 녹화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녹화 방송으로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이제 1장을 요약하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국이 어수선하고 정치가 혼란스럽고 경제가 어떻게 되느니 또 우리의 미래는 어디로 가느니 다 두려우시잖아요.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 처해 있는 고난의 순간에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두려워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저 높이 하늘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이 교회들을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고 그 오른손으로 권능의 팔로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권한에 있는 거예요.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겁니다. 그분은 결코 하나님의 그 자녀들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의 주제라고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또 내일은 녹화 방송으로 쭉 볼 텐데 내일부터 이 영상을 이제 생방송을 하지 않고요. 녹화를 올려드릴 테니까 잘 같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평안한 밤 보내시고요. 목사님이 내일 시간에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